그 요리가 그 맥주 하나로만 마시긴 너무 아까워가 벌써 다 먹어서 뭐 하나 더 시킬까 하는데 칵테일이라든지 뭐 하나 더 시킬까 하는데 예산은 110 정도로 늘어났고 이제 13 시켰고 48 시켰으니까 합하면 61인데 그러면은 49 미만으로 시켜야겠네. 근데 팁도 있어야 되니까 38 정도 하나만 적당하겠다. 뭐 하나 칵테일 추천해달라고 해야겠다. 아. 뭐 먹지?